자, 오늘부터 <clears throat> 어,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음, 신약 우리 사도행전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약만 하니까 또 선지서만 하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고 또 대부분의 이야기가 좀 심판에 대한 이야기라서 또 여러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 것 같아서 어, 신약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부터 살펴볼 것은 이 사도행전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어, 한 장씩 어, 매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도행전을 크게 보면 이렇게 세 부분으로 오늘 일 장에서 크게 보면 세 부분으로 좀 나뉘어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그 본문을 먼저 살피기 전에 먼저 사도행전이라는 책은 신약의 유일한 역사서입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, 교회가 어떻게 태동하게 되었고 또 신약 교회들이 어떻게 성장해 갔는지를 잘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본문을 살펴보면 먼저 일 절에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먼저 쓴 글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을 의미합니다. 그 누가복음의 내용은 이 절에 보면 이 그 예수님의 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가르치심부터 승천하시는 것까지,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, 가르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그 승천하신 이야기까지가 기록되어 있다. 그리고 어, 본문의 내용은 또 그 승천 이후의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 사도행전은 어, 승천 이후의 이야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삼 절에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가 어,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서 삼, 삼 절에 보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시종일관 관심사가 이 하나님 나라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 이후에 이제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그 성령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 하나님 나라와 성령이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육 절부터 어 우리가 요, 어, 십일 절까지 내용이 뭐냐면 어, 제자들의 관심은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언제입니까? 라는 것이 어, 관심사였습니다. 그 말은 음, 이스라엘이 전 세계의 패권을 잡고 다시 한번 세상 속에서 이렇게 힘을 가진, 권력을 가진 나라가 되는 게 언제냐, 이런 질문을 했는데 어, 예수님의 대답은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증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
예, 어, 성령이 임할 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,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 우리에게 가장 큰 관심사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 이 십이 절부터 이 이십육 절까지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, 어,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난 이후에 열두 사도여야 하는데 한 명이 이탈해서 다시 다른 한 사도를 뽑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맛디아라는 사람이 이제 열두 사도에 이렇게 들어가는 이야기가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. 그냥 뭐 열한 사도로 하면 되지 왜 열두 사도여야 하느냐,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죠. 그 열두 사도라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. 그 구약의 열두 지파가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거든요. 신약의 열두 사도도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그 십이라는 숫자가 하나님 백성의 그 완전수입니다. 그래서 어, 반드시 또 한 명의 사도가 이렇게 뽑혀야 하는 것입니다. 어, 어쨌든 우리가 이 일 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어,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것, 그것은 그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증인이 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. 어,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, 그 제자들, 그것을 예수님이 원하신 거죠. 이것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. 우리가 어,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고 뭐 이런 것이 핵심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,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그 열두 사도가 완전히 채워져야 되듯이 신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완전히 채워질 때까지 우리가 이 일을 멈출 수 없다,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우리 사도행전 일 장을 잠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